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. 오늘은 머리각질 원인 및 관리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머리각질은 두피에 죽은 피부세포가 탈락하여 발생하는 현상입니다. 주로 하얗고 작은 조각 형태로 나타나며 때로는 가려움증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머리각질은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일반적인 문제입니다. 첫 번째 원인은 건조한 두피입니다. 건조한 환경이나 자주 씻는 습관은 두피의 수분을 빼앗아 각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피지 과다 분비입니다. 피지가 과도하게 분비되면 두피의 균형이 깨져 각질이 생기기 쉽습니다. 세 번째 원인은 잘못된 샴푸 사용입니다. 너무 강한 세정력이 있는 샴푸는 두피를 자극하여 각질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도 원인이 됩니다. 이러한 요소들은 두피의 건강을 해쳐 각질을 유발합니다. 머리각질 관리 첫 번째는 두피 보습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. 보습 샴푸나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두피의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로는 균형 잡힌 식단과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. 이는 두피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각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요가나 명상 같은 활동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두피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두피 마사지를 추천합니다. 두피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도와 두피 건강을 촉진시킵니다. 여섯 번째로 샴푸를 하기 전 충분히 머리를 적셔야 합니다. 이는 샴푸의 세정력을 높여줍니다. 일곱 번째로 샴푸를 두피에 직접 바르지 말고 손바닥에 덜어 거품을 낸 후 사용하세요. 가능하다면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주 머리를 감는 습관은 피해야 합니다. 이는 두피를 건조하게 만들어 각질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너무 뜨거운 물로 샴푸를 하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. 뜨거운 물은 두피의 유분을 과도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머리각질 원인 및 관리 방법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